네, 인물을 통해 세계를 보는 World and Who 코너 시작합니다. 오늘 세계는 지금이 주목해볼 인물은 누구인가요? 제성훈 교수님.
네, 저희가 앞서서 어, 바그너 그룹의 수장인 프리고진 이야기를 나눴잖아요.
네.
예, 그 프리고진하고도 관련이 있는 인물입니다. 힌트 보시죠.
네, 먼저 힌트를 볼게요. 오, 푸틴에게 거의 기대다시피 <laughs> 상당히 밀착해서 사진을 찍고 있는 걸 보니까 아주 가까운 사이일 것 같긴 한데 누군가요?
예, 프리고진이 푸틴의 투견이라면 이 사람은 푸틴의 충견 또는 어, 오른팔로 불리는 인물입니다.
아하.
아니 근데 푸틴의 오른팔하면 메드베데프 부의장도 있고 루카셴코 대통령도 있고 진짜 많은 사람들이 떠오르거든요.
저도 그 얘기 하려고 했어요.
<laughs> 네.
개도 많고요.
<laughs> 그러네요. 예. 어, 저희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그래서 푸틴이 정말 팔이 많은 모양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예, 과연 누굴지 영상을 한번 보시죠.
누군가요?
네, 실루엣의 주인공은 람잔 카디로프입니다.
카디로프.
예, 체첸 공화국의 지도자로 이천칠 년부터 절대 권력을 휘두르면서 군림 중인데요. 이 카디로프의 취미는 에스엔에스입니다.
에스엔에스.
예, 저렇게 권투나 어, 헬스하는 영상을 자주 업로드하고요. 타이슨 메이웨더 같은 유명 운동선수와 친분을 과시하면서 마초적인 이미지도 강조합니다.
You better follow this man right here. This is my buddy. This is my guy right here.
예, 이런 그의 집무실에 걸려있는 샌드백은 명품 브랜드의 한정판 제품입니다.
오, 오,
그야말로 억소리 나는 가격인데요.
와.
비싸네요.
우크라이나 전쟁 기간에도 명품 전투화를 신고 등장하기도 했죠.
명품 전투화까지.
와.
하지만 그가 명품보다도 훨씬 더 사랑하는 건 푸틴 러시아 대통령입니다. 카디로프는 푸틴의 충견 또는 사냥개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와, 진짜 푸틴을 바라보는 눈빛부터가 남다르네요.
Мы выполняем все ваши приказы и нацелены действовать до победного конца.
우크라이나 전선으로 미성년자 아들 셋을 보내겠다고 하면서 푸틴을 향한 충성 맹세를 하기도 했죠.
그런 맹세까지 할 정도로 충성을 보였군요.
네, 최근에는 그가 이끄는 체첸 특수부대가 바그너 그룹을 대신해서 우크라이나 동부 최전선에 투입되기로 결정된 이후에 관심이 더욱 집중되고 있습니다.
아하, 람잔 카디로프였습니다. 사진 속의 주인공, 체첸 공화국의 수장이자 체첸 부대를 이끄는 사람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렸습니다마는 람잔 카디로프, 푸틴의 충견 사냥개 이런 얘기를 들을 만큼 본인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네.
푸틴이 나를 지지하는 한 나는 그를 위해서 뭐든지 하겠다. 이거 아주 공개적으로 공공연하게 얘기를 해온 인물인데요.
와. 네.
마찬가지로 프리고진이 바그너 그룹을 이끄는 것처럼 카디로프는 체첸 부대를 이끌면서 푸틴 대통령의 궂은 일을 하는 거죠. 뭐 정적을 제거한다거나 특히 그 나쁜 일도 많이 하는 거 아니냐 하는 이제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네.
어, 작년에 우크라이나 전쟁 초기에 젤렌스키 대통령 암살조도 또 파견을 하면서 어, 체첸 부대와 자신, 카디로프 자신의 그 소위 존재라고 그럴까 이런 거를 세상에 알리기도 했죠.
음. 네, 네. 그러니까요. 오죽하면 미성년 어린 아들들을 전쟁에 내보내겠다라고까지 말했을까요?
네.
어.
에, 그렇게 보이죠? 그런데 이 람잔 카디로프에게는 반전 과거가 있습니다. 사진 한 장을 보시죠.
반전이라고요? <laughs> 또 뭘까요? 어? 어릴 때 사진입니까?
네, 카디로프의 십 대 시절 사진인데요.
와, 어렸네요.
러시아에 맞서서 체첸 분리주의 반군으로 활동하던 시절 찍은 사진입니다.
네.
아버지는 아흐마트 카디로프가 이 반군의 핵심 인물 중에 하나였거든요. 아버지를 따라서 본인도 반군으로 활동했던 것이죠.
아니, 반군이라 하면 그러니까 <laughs> 원래 반러시아 무장 독립 세력이었다라는 거죠.
네네.
진짜 무슨 상황입니까? <laughs> 변전한 건가요?
이 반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체첸 역사를 봐야 합니다. 체첸은 러시아 연방에 속한 자치 공화국인데요.
네.
지도를 한번 봐주시면 이 카스피해와 흑해 사이의 코카서스 산맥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풍부한 유전이 있고 카스피해와 유럽을 잇는 러시아 송유관이 관통합니다. 그래서 러시아에게는 경제적으로 상당히 중요합니다.
음. 그렇겠네요.
그런데 이 체첸은 독립 욕구가 강한데요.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 연방이 붕괴되면서 그 틈을 타서 독립을 요구하면서 반군이 조성됩니다.
네.
그때 이것을 보리스 옐친이 이제 중요하니까 이걸 막기 위해서 전쟁을 했고 그것이 천구백구십사 년 제일 차 체첸 전쟁입니다.
네.
여기서 체첸이 승리했는데요. 문제는 그 뒤에 일어납니다.
어, 왜요?
승리한 다음에 지도부 간에 갈등이 생겼고 카디로프의 아버지는 더 이상 러시아를 자극하지 말자는 온건파였는데 이게 이제 분열됐는데 그 권력 투쟁에서 밀려납니다.
아하. 아, 내부에서 분열이 나서.
밀려나자 그때부터 친러 노선을 지지하기 시작합니다.
네. 완전히 방향을 바꿔서 그래서 아버지에 이어서 아들 카디로프도
네. 네.
네.
친러 세력이 됐군요.
그런 상황에서 카디로프 부자의 인생을 전환시키는 그런 인물이 등장하죠.
또 누군가요?
바로 푸틴입니다.
푸틴.
네, 당시에 총리였던 푸틴은 체첸 반군의 소행으로 추정되는 테러가 빈번하게 이어지자 천구백구십구 년에 이 차 체첸 전쟁을 주도하게 되죠.
네.
그 결과 체첸 반군은 거의 전멸하게 되고요. 이를 계기로 정치 신인에 불과했던 푸틴은 러시아 국민들의 압도적 지지를 받으면서 대통령의 지위까지 오르게 됩니다.
음. 네.
그리고 이때 친러로 전향을 해서 적극적으로 푸틴을 도왔던 람잔 카디로프의 아버지 아흐마트 카디로프를 체첸 지도자 자리에 앉히면서 이 지역을 안정화시킵니다.
네.
자, 그러면 어찌 보면요, 이 카디로프 부자가 이 푸틴에 대해서는 정말 절대적인 충성을 바치고 푸틴이 절대적인 권력을 주는 일종의 주고받는 관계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근데 최근에 체첸 특수부대가 바그너 그룹을 대신해서 우크라이나의 이 동부 최전선에도 투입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예, 이미 저 작년에 마리우폴전에서도 활약을 한 바 있는데요. 예, 이와 관련한 람잔 카디로프의 발언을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네.
Уже уже написал письмо на имя Верховного Главнокомандующего, что мы готовы взять Бахмут.
И оставшуюся территорию, да, он, мы заберем а, с, с одним удовольствием.
아, 체첸 부대가 바흐무트에 가서 잘 싸울 수 있다. 뭐 아주 굉장히 적극적으로 구애를 했네요.
네, 저 발언을 한 때가 이제 오월 초거든요. 그럼 지금 우리가 봐서 알지만 어쨌든 그 당시에는 바그너 그룹이 더 활약을 많이 할 때니까 그걸 염두에 두고 한 발언이 아니냐 이런 이제 분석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실제로 지난 이월에 자신의 텔레그램을 통해서 어, 앞으로 민간 군사기업을 만들고 또 그렇게 한 프리고진하고 내가 프리고진하고 진지하게 한번 경쟁할 생각도 있다.
그러네요.
충생 경쟁까지 한번 해보겠다.
경쟁하겠다.
이런 얘기까지 할 정도로 어, 푸틴의 나름대로 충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 서로 눈에 더 들려고 하는 거군요.
그렇죠.
예, 저, 저도 동의하는 바인데요.
네.
지금 푸틴의 전략이 이제 두 비밀 병기를 최대한 활용하는 겁니다. 하나는 이제 바그너 그룹이고 하나는 이제 체첸 부대인데, 지금까지 말씀하신 것처럼 두 사람이 총애를 받고 있지만 뭔가 부각된 것은 바그너 용병 그룹이었단 말이에요.
음, 네.
그래서 여기에서 뭔가 아, 충성 경쟁을 하면서 자기도 이렇게 과시하고 싶은 것이 작동한다, 이렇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삼각구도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제성훈 교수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푸틴을 정점으로 한 어, 엘리트 구조에서 이 두 사람의 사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 그런데 우크라이나 전쟁을 하면서 둘 사이의 갈등이 점점 생겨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원래는.
예, 어쨌거나 프리고진은 계속 러시아 지도부와 대립각을 세우면서 어, 현재 무장 봉기까지 일으킨 상황입니다.
네.
예, 카디로프는 바그너 그룹이 빠진 자리를 차지하려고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카디로프는 이미 예, 러시아군 편에 서서 이번 무장 봉기를 진압하는데 자신의 부대원들을 이미 투입시켰다라고 밝혔습니다.
음흠. 네. 그렇군요. 지금 바그너 그룹 용병들이 고속도로를 이용해 수도 모스크바 방향으로 진격해 오고 있다고 합니다. 프리고진의 반란과 그리고 그 틈새를 치고 들어오는 체첸 공화국의 수장 카디로프. 앞으로 러시아 내부에 또 더불어 우크라이나 전쟁까지 어떤 파장이 일게 될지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습니다.